의사들도 깜놀한 노년기 건강 비법. 오늘은 의사들도 깜짝 놀랄 만한 노년기 건강 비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비법은 바로 꾸준한 운동입니다. 가벼운 산책부터 시작해서 자신에게 맞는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근력 운동은 근육 감소를 막아주고 유산소 운동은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는 균형 잡힌 식단입니다. 채소, 과일, 단백질을 골고루 섭취하고 과식은 피해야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소화 기능이 떨어지므로 부드러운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규칙적인 수면입니다. 잠자는 동안 신체는 회복하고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고 잠들기 전에는 스마트폰 사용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긍정적인 마음가짐입니다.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입니다. 긍정적인 생각과 취미 생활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행복한 노년 생활을 만들어 가세요. 이 모든 비법들을 통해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 생활을 누리시길 바랍니다.